안녕하세요. 횡성 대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접근성 좋은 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인데, 본 매물은 이제 그 새말 아이씨 아주 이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주변을 좀 살펴보시죠. 지금 보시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와 같이 그 정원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 토지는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곽은 전부 이제 펜스로 마감되어 있고요. 펜스 쳐서 지금 이제 창고 조그맣게 이렇게 창고 이제 농기구도 이제 보관하게끔 창고 시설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집, 이 집이 제일 큰 매력은 이렇게 다른 집들 보시면은 데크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전부 그 이렇게 그 돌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래갖고 아주 생활하는데 편리하죠. 데크라는 뭐 일 년에 이제 오일 탱크를 칠하고 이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썩고 그런데 이제 그럴 염려가 없죠. 그래서 좀 세심하게 좀 투자를 좀 많이 해놨네요. 그리고 주변도 이제 집 주변으로 이렇게 그 시멘트, 시멘트로 지금 마감을 해놨습니다. 저쪽에 집 뒤로 보시면 저쪽 그 아궁이가 어? 해놓고, 제일 좋은 게 저는 요게 좋더라고요. 요즘 그 집안에서 이제 비 오고 그러시면은 그 삼겹살 구고 하면 집안에 배잖아요. 근데 여기서 야외 공간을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다행히 여기 불법 건축물이 아니에요. 땅이 이제 안 닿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활용도 있게 해놨더라고요. 아궁이도 단단하게 해놨죠. 안에 보시면 여기도 그 에어컨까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남자분들 뭐 이렇게 뭐 소주 한 잔 먹고 어, 친구분들 오시면 아주 즐기기 딱 좋아요. 이렇게 이제 집 외관 쪽으로도 전부 이렇게 그 시멘트로 마감을 잘 해놨습니다. 아무리 뭐 비가 오고 해도 끄떡 없습니다. 이 주택은. 주 용도는 이제 경영철골에 이제 벽돌 마감했습니다. 이 주택 건축은. 그 수도는 이제 상수도고요.
집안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 개념으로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락. 다락해서 이제 다락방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현관 들어오면서 이제 좌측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이 집에 제일 메리트 있는 거는 이제 드레스룸을 아주 크게 해놨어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드레스룸을 이렇게 넉넉하게 해놨습니다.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 이제 현관에서 이제 들어서 이제 우측으로 보면 이제 거실, 거실입니다. 옆으로 이렇게 주방이 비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 쪽으로는 저쪽으로 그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에서 아까 이제 밖으로 나가는 그 문도 저렇게 비치되어 있고요. 생활하기 편하죠, 저. 아까 그 삼겹살 구워 먹고 그 건물 있죠? 네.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이제 공동 화장실이 이제 저 그 구조는 이제 그러니까 일 층이 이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주방, 거실. 네. 이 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층에 보면 이렇게 이거 무슨, 응? 선수들 합숙소 같죠? 상당히 그 비치를 잘 해놨습니다. 사물함식으로 아주 그냥 묵직하게 해놨습니다. 침대 하나 있고, 뭐 단체 받을 그런 커요. 다락이 지금 제가 서서 이렇게 다녀도 뭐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되겠네요, 높이가. 예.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이쪽에 그 종사하시는 분이라 지금 어느 집 못지않게 아주 탄탄하게 잘 지었습니다. 그럼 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은 접근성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고요. 새말아시아 삼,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음, 대지가 이제 전체가 대지입니다. 그래서 도로 지분 포함해서 삼백 평이고요. 건평이 삼십 평입니다. 매매가는 삼억 팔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